안녕하세요, 진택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이것이 뭐게요? 광고 아님. 자, 바로 포켓몬빵입니다. 자, 오늘 포켓몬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파이리의 화르르 핫소스 빵. 요즘에 영상이 막 이런 거 올려줘요. 많은 사람들은 빵만 버리고 스티커만 하는데 아, 아니야. 스티커 버리고 빵 먹는다. 예! 얘는 뭐 꺼내버리고 이런 이런 거 나오잖아요. 네. 자, 자 그러면 이거는 띠부시 먼저 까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보. 뭐야? 오! 이상해 풀! 자, 그러면 이 빵을 전자레인지 재우고 올게요. 유튜브에서 봤어요, 이거. 엄마, 전자레인지 사용할게요. 지금 지금.
사라지면 안 되잖아.
자, 전자레인지 돌리고 올게요. 짠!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습니다. 와, 와 맛있겠습니다. 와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우유 좀 먹, 먼저 먹고요. 아, 뜨거워. 아, 진짜. 냄새 일단 진짜 호떡 냄새긴 해요. 빵 냄새는. 진짜 유튜브. 아, 진짜 너무 뜨거워. 단면. 아, 뜨거워. 일단 여기선 이상의 풀이 나왔습니다. 호호. 너무 좋은디? 음. 이 맵다는데?
안에 햄 같은 게 있습니다.